옛날 동경국에 범우왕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아홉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세 아들만 남고 모두 죽고 말았죠.
개도 자인이라도 무탈하게 커가나 다행이죠. 글공부라도 하양시켜 훌륭한 사람 만들어사주. 야, 니네 글공부하러 갈 시간 안 되시냐? 책보 챙경 혼자 서당 가사주.
예, 아버지.
서당에 가기 위해 나선 범우왕의 아들들은 그곳을 지나던 동계남 은중절 스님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그 춤 생긴 거나 하는 짓이나 요망지다마는 맹이 쫄란 15살을 못 넘기 큰 게.
예?
에헤. 나무 간세음 보살.
무산 아들들, 무슨 일이고? 훈장 선생한테 욕 들으셔.
아버지, 아버지, 우리 15살 꼬지밖에 못 산단 맛이.
뭐? 15살 꼬작밖에 못 살아? 누게가 경고라니, 누게가?
어떤 스님이 지나가당 우리를 배령게마는 경고라수다.
스님이? 그 스님 어디시니?
당신이 멀리까지는 못 가실 거오다. 아버지.
여봐라! 내 아들들한테 한 말 또 시하여 보라.
누게? 아, 고싸 가이네. 아맹 베라바도 가이넨 15살이 되민 혼날 혼시에 맹 다하급디다.
아이고, 무슨 이러지?
경허지 마라. 가인의 사주를 한 번만 더 배려봐 주게.
으허, 잘 배려보나 마나 가인의 사주는 경허요 마시. 가인은 인간 시상에서 시번 주공 환생해사 장수형 복록이형 누릴 운명이우다.
아니 아니, 개민 15세 죽자를 무신 방도가 어시크냐.
개민, 우리 절관이 영험한한 우리 절관에서 3년 동안 공을 들이십사. 경험은 방도가 이실 거우다.
스님의 말을 들은 범우왕은 이 아들들마저 잃을 수 없다는 생각에 정성껏 공양물을 준비하고 아들 삼형제를 동계남 은중절에 보내기로 합니다.
강 3년만 불공 잘 들여오라. 개민 아무 일 어실 거요.
예, 아버지.
그렇게 해서 동계남 은중절로 간 삼형제. 그들은 밤낮으로 불공을 드립니다. 그렇게 1년 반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 아버지 어머니 형 보고 정하다. <laughs> 나도 언제민 아버지 형 어머니 형 혼디 사라질 거.
애매, 이제서 1년 반인디 이제도록 할 만큼 또시 지나서 될 건디.
성, 우리 그냥 집에 가면 안 돼요? 집에 가게.
그것을 본 스님은 아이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기로 결심합니다.
야, 너네들 이리 와보라.
모사바씨 스님.
와보라. 니네가 이리 절관에서 3년을 꽉 채왕 불공을 들여시민 맹도 질고 복도 받아실 건디. 공 들이멍 부모 생각 고향 생각 햄시나 영행은 공 들인 게 아니 된다. 경허나 홀 수 없다. 이제랑 집에 가사주.
집에 가도 돼, 마씨?
이거 니네 이리 불공 들이러 올 때 가져온 공양물이여. 이제 이것도 필요 어시나 니네가 가져가라. 이가 가져가멍 장사 허영가민 굶어 죽진 않을 거예요. 경헌디 과양 땅 지날 땐 맹심, 맹심해사 한다.
과양땅?
그렇게 해서 집으로 향하는 범우왕의 세 아들들.
성, 나 배고프다. 개매 밥도 못 먹으면 이리 꺼정 왔죠.
야! 저기 물 있죠? 강 물로라도 배고픔 채우게.
응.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허겁지겁 물을 먹는 아들들.
아, 시원하다.
물로 배를 채운 아들들은 고단함에 그만 그 자리에서 졸게 됐죠.
자이는 뭐라?
그때 물을 길러왔다가 그 모습을 본 과양생이.
아이고, 은그릇 삽소.
녹글도 있다.
비단공단도 이신디 예, 삽소.
은그릇 녹그릇 비단 공단? 오라, 개민 이걸 몬땅 나가 챙겨볼까? <clears throat> 우리 집으로 가민 나가 그거 몽땅 사쿠다.
집이 맛이? 집이 가면 진짜 몬딱 살 것과?
얘게 정말이우다. 가게 마시.
그리하여 과양생인의 집으로 가게 된 아들들. 과양생이는 배고픈 형제들을 위해 밥상을 차려오는데요.
아이고, 장사하래 돌아댕기다 보단 많이 버티지에. 이 음식도 먹고 이 술도 한 잔씩 허영 푹 씹어. 이 술은 한 잔 먹으면 천년 살고 두 잔 먹으면 만년 살고 세 잔 먹으면 9만 년 산다는 술이우다.
9만 년? 오!
9만 년이나 오래 산다는 말에 앞다퉈 술을 받아 마시는 삼형제. 술을 마신 삼형제는 곧바로 골아떨어졌습니다. 잠이 든 걸 확인한 과양생이는 펄펄 끓는 참기름을 들고 옵니다. 그리고 잠이 든 삼형제의 귀 속에 부어버리죠. 결국 삼형제는 숨을 거두고 맙니다.
며칠 후 삼형제의 시신을 빠뜨린 연못을 찾은 과양생이. 그런데 그곳에는 세 가지의 꽃이 떠 있었습니다.
그 고장 정말로 곱다. 나 가져시면 좋겨. 아, 이쁘다.
연못에 떠있는 꽃을 들고 집으로 온 과양생이는 앞문과 뒷문, 안방문 앞에 그 꽃들을 걸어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과양생이가 지나갈 때마다 꽃이 머리채를 잡아당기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이런 요망한 꽃이 다 있으니?
화가 난 과양생이는 꽃들을 모두 화로에 던져 태워버리는데요. 순간 꽃은 세 개의 영롱한 구슬로 변합니다. 놀랍고 신기했던 과양생이는 구슬을 가지고 놀다가 입속에 넣습니다. 그런데 그만 구슬이 목구멍 속으로 들어가 버리죠. 구슬을 삼킨 그날부터 과양생이는 태기가 생깁니다. 그 후 10달 뒤에 과양생이는 아들 삼형제를 낳았는데요. 사실은 범우왕 아들들이 과양생이 아들들로 첫 번째 환생을 한 거죠. 그로부터 15년이 지났습니다. 15살이 된 과양생이 아들들은 과거를 보기 위해 집 떠날 채비를 하는데요.
과거 시험 장원 급제행 돌아오구다.
계난 어머니, 저들지 마랑 24. 몸도 맹시오시고게.
기여, 조심히 잘 댕겨오라이.
네.
몇 달 후.
어머니, 우리 돌아왔수다.
아이고, 기여, 우리 아들 돌아왔구나게. 그난 과거는 어떠와야?
난 예, 문과 급제였수다.
아이고, 기가.
전 장원급제였수다.
아이고, 장어다.
전 팔도에서 도 장원을 쓰다.
아이고, 기가. 아이고, 잘했죠. 잘해서. 속았죠. 속아서. 그만 엎드려 혼자 일어서라. 야, 야야. 야게. 아이고, 아이고, 야게.
그런데 절을 하고 있던 세 아들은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이래 우리 아들 온날 온시에 저승사 가물어적에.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한날 한시에 세 아들을 잃은 과양생이는 그 길로 관아를 찾아갑니다.
사또, 저리 저승에 있는 염라대왕 좀 잡아다 줍소.
뭐라고? 염라대왕을 잡아다 달라고?
예, 아도 억울하야 꼭 다 잡아서 됐구나. 무사 우리 아들들을 데려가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울고불고 난리를 피며 염라대왕을 잡아다 달라고 떼를 쓰는 과양생이 때문에 난처한 사또.
염라대왕 잡아라.
이후로도 과양생이는 사또에게 매일 염라대왕을 잡아다 달라는 소지를 올립니다.
이게 진짜, 아이씨, 아이. 아니, 백성들 억울한 것도 풀어주지 못하면서 사또는 무슨 사또? 당장 집어쳐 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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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과양생이의 성화에 시달리던 사또는 문득 누군가가 떠올랐는데요.
여봐라! 가서 강림이를 데려오라!
강림이는 고을 관원 중에서도 가장 똑똑하기로 이름난 이였습니다.
넌 당장 저승에 가서 염라대왕을 잡아오도록 해라.
예? 염라대왕을 잡아 마씨? 누게가? 나가 마씨? 아이고 아이고, 난 못합니다. 못합니다.
네 이놈! 감히 고을 원님인 내 명을 거하겠다는 거냐? 여봐라! 저놈을 매우 쳐라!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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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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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구다.
자, 이거 받아라. 이것은 염라대왕을 소환하는 문서다. 이걸 가지고 가서 염라대왕을 잡아오라.
예.
집으로 돌아온 강림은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 가서 어떻게 염라대왕을 잡아야 하는지, 또 염라대왕은 어떻게 생겼는지조차 모르는 상황이었죠.
무사, 무슨 일이 있을까?
에휴, 시상에 될 말을 해사주 염라대왕을 잡아오래나니 원.
염라대왕을 마시? 아이, 경 저들지 맙서. 무신 방도가 이실테주. 나가 초자 복금에 갈채비나 헙서.
조왕할마님, 우리 서방 가는 길 살펴줍서, 살펴줍서, 살펴줍서.
그리고 강림이 들고 갈 흰 시루떡을 준비합니다.
계난 사또가 저승에 들어가는 본매는 죽디강.
본매? 아, 이건가? 사또가 이거 줘라.
아이고, 사또도. 산 사람 글씨사 흰 종이에 검은 글씨 주마는 죽은 사람 글씨는 붉은 종이에 흰 글씨로 써사주. 다시 받아 없어.
이때부터 사람이 죽어 명장을 쓸 때에는 붉은 바탕에 흰 글씨를 쓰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인은 강림의 옷 앞뒤에 왕자와 용자를 붙여줍니다. 부인이 준비한 옷을 입고 보니 영락없는 저승차사가 된 강림.
가당 급한 일 생기민 이 전대를 풀어봅서. 개민 무신 방도가 생길 거우다.
그리고 옷 앞섭에 몰래 바늘을 촘촘히 찔러 놓습니다.
가당 어른이나 아이 보이민 무조건 큰절 올리고 이디산이 시루떡 호꼼씩 나눔 줍서예.
그렇게 해서 염라대왕을 잡아오기 위해 길을 나서는 강림. 이후 강림은 조강지처 집의 조왕할망과 문전신의 도움으로 점점 저승 가는 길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얼마나 갔을까? 길가에 앉아서 졸고 있는 저승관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에, 그냥 그 어디를 감수가?
염라대왕 잡으래 저싱의 감수다.
아니 산 사람이 어떻게 저승을 갑니까 이거?
경허지 마랑. 저신 가는 줄 아람시민 나한테 꿈 골아줍서.
망설이던 저승관원은 적삼으로 강림의 영혼을 불러 저승 가는 첫 번째 대문인 초금문으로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 염라대왕이 초금문을 지나갈 테니 초금문에 적폐지를 붙였다가 그때 잡으라고 일러줍니다.
저승관원의 말대로 초금문에 적폐지를 붙이고 염라대왕을 기다리는 강림.
물러거라! 염라대왕님 행차시다!
아니, 저것이 무엇이더냐?
이승에서 온 강림이란 자가 염라대왕님을 잡기 위해 붙인 적폐지옵니다.
무엇이? 강림이가 나를 잡아? 이런!
과연 강림은 염라대왕을 잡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